미국 명문대 입학사정관들의 눈길을 끌지 못하는 액티비티를 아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교육연구소장 이강렬 박사입니다. 요즘 부모님들이요, 왜 그렇게 액티비티에 관심을 가지시죠? 여름방학이 다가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정말 많은 분들이 액티비티에 대한 질문을 해오고 계시고, 8학년, 9학년들부터 미래교육연구소에 액티비티를 좀 도와주세요라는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교육연구소도 정책을 바꿔서 과거에 11학년 위주의 액티비티를 이렇게 이제 컨설팅 해드렸는데, 이제 8학년, 9학년, 10학년 물론이고 activity consultation을 하고 있어요. 왜? 그만큼 중요하니까요. 아무나 아니죠. 공부를 잘하는 학생 가운데 1그룹 대학, 아이비리그 8개, 플러스 아이비리그급 대학 10개, 연구중심 대학, 그리고 리버럴아츠컬리지의 1그룹 한 10개 대학, 그렇죠. 18개, 한 30개 대학에 관련 학생들, top이죠. 이 학생들의 경우에는 액티비티가 당락을 좌우합니다. 그리고 에세이, 추천서, 이게 비학업적 요소죠. 이 요소가 사실 당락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이 학생들이 갖고 오는 프로파일을 보면 아, 놀라워요. 예, 두 가지 놀라는 게 있어요. 하나는 성적이 너무 좋습니다. All A예요. 9학년 때부터 AP를 듣기 시작해가지고 가중치로 4.0에 4.3, 4.5를 뚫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9학년 때 SAT가 벌써 1500대에 닿는 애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AP 계산을 해보니까 10개, 12개, 15개 이렇게 가요. 어떻습니까? 학업 성적으로는 퍼펙트하죠. 깜짝 놀라요, 제가. 아니, 9학년, 10학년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단 말이야. 1번. 첫 번째로 놀라고요. 두 번째, 비학업적 요소로 가서 이 학생이 하고 있는 액티비티를 보면 가슴이 무너져요. 왜? 이렇게 형편없단 말이야. 두 가지 때문에 놀란다고 그랬죠? 하나는 성적이 좋아서 놀라고, 하나는 액티비티가 너무 시원찮아서 놀라고, 이 두 가지를 놀랍니다. 이런 학생들은 부모님들께서 이래요. 아, 뭐 당당히 오셔서요. 박사님, 우리 하버드 갈 수 있죠?
제가 뭐라고 답할까요? 예, 성적으로는 가겠는데요. 제가 그렇게 답하죠. 그 뒤에 뭐라고 괄호 열고 액티비티로는 못 가겠는데요. 괄호 닫고죠. 자, 그런데 이 학생들이 하고 있는 액티비티를 이렇게 쭉 보면 정말 미국 명문대학의 자, 1그룹이죠. 38개 정도죠. 이 대학의 눈길을 전혀 끌 수 없는 액티비티들입니다. 근데 그게 제 주관적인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 미국의 아이비 코치라고 하는 굉장히 명문 consultation 기관이 있어요. 제가 오늘 글을 보니까 저하고 똑같아요, 생각이. 예, 거기서 소개한 거를 바탕으로 제 의견을 한번 이렇게 첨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대학 입학사정관들의 눈길을 전혀 끌지 못하는 액티비티 첫 번째, 운동입니다. 운동은 학교에서 하는 누구나 하나쯤 하는 액티비티죠. 다만 운동을 잘해서 하버드 대학의 레귤러 조정 선수, 레귤러 뭐죠? 풋볼 선수, 레귤러 농구 선수가 될 수 있다면 문제는 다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그냥 스포츠 클럽에 들어서 혹은 수업 시간에 농구를 한다, 풋볼을 한다, 아메리칸 풋볼, 럭비를 한다, 크로스컨트리를 한다, 아무런 인상이나 느낌을 줄 수 없습니다. 단순한 액티비티는 액티비티로서의 의미를 부여하지 못합니다. 다만 이 운동선수가 정말, 운동을 하는 애들이 정말 눈길을 끌려면 네, 손흥민 정도 돼야 되죠. 아, 너무하다고요? 예, 그러면 다른 얘기를 합시다. 이 팀을 끌고 나가서 주대에서 우승했는 주장년 정도는 돼야 됩니다. 레귤러. 근데 보통 학생들은 무슨 무슨 varsity, 크로스컨트리 varsity, 농구 varsity 아무런 힘 못 씁니다. 두 번째, 여행 다닌 기록입니다. 뭐 세계 어디를 다니고 어디를 다니고, 예, 특권을 과시하고 돈 많다는 걸 과시하는 정도로밖에 눈에 안 비칩니다. 어쩌면 여행과 대학은 물과 기름같이 서로 다른 존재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행을 어디 갔다고 쓰는 게 아니라 그 여행이 목표가 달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세계 구호를 위해서 뭐 동부 혹은 아프리카에 가서 오랫동안 그들과 함께 지내고 그들을 도왔다. 환경운동가로서 세계를 돌아봤다. 예, 그 여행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 여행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많은 학생들이 너나 할 것 없이 National Honor Society member라고 써요. 그거요, 그냥 바닷가에 자갈처럼 많아요.
Honor Society member라고 쓰는 거 아무런 영향 없습니다. 그냥 쓰세요. 한 줄이니까. 예, 누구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큰 옛날에 보면 대통령상 받았다. 대단히 큰 것 같죠? 그거 학교마다 다 줘요. 학교마다 두세 명씩 다 줍니다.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상 받았다. 그거 기록 안 돼요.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자랑스럽게 상장 찍어가지고 우리는 뭐 대통령상 이렇게 받았습니다. President 사인한 거 있죠. 미국은 그만큼 칭찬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거 아무런 힘 못 씁니다. 그 다음에 후기 뭐예요? 칼굴이죠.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이 어? 이렇게 하는 게 훅입니다. 그런데 그 훅이 없는 보통의 액티비티들이 이런 게 많아요. Key Club, Habitat, MUN, MUN, MUN 하는 학생 너무 많아요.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힘 못 써요. 그 다음에 스피치, 토론, yearbook 못 씁니다. 그거요, 진짜 액티비티 가운데 허접한 액티비티예요. 오늘 실망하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그거 백날 적어봤자 소용없어요. 다 적는 거거든요. MUN 했다고 어떤 애들 무지하게 자랑하는데요. 그거요, 한 줄짜리예요. MUN. 그러나 거기에 무언가가 실려야 돼요. MUN 했다 기록이 아니라 그 MUN으로부터 무언가를 끌어내서 단순 액티비티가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MUN 했다. 9학년부터 12학년에 MUN 했다. 그거 갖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 아셨어요? 예. 그래서 학교의 단순한 액티비티 나열은 아무런 힘을 못 씁니다. 또한 리더십, 단순한 리더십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학년 대표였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 학년 대표에서 네가 무엇을 바꿨고 네가 어떤 그 변화를 기획했으며 그리고 리더로서 어떤 것을 보여줬느냐가 문제지, 학생회장을 했다, 필드학회 주장을 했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무엇을 했니? 무엇을 이끌었니? 네가 리더십을 통해서 어떻게 바꾸었니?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또 하나는요, 단순한 지역사회 봉사예요. Community service, volunteer work죠. 이건 미국 대학들이 보지도 않아요. 보지도 않아요. 단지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액티비티일 수 있어요. 근데 그 지역사회에서 단순 봉사가 확장되고 스토리텔링이 돼서 그게 나눔이라는, 그러니까 미국 대학들이 지금 배려라고 하는 키워드를 갖고 학생들을 굉장히 뽑으려고 해요. 배려. 이게 단순한 지역사회 봉사활동이 그냥 가서 시간 때우기 봉사가 아니라 여기에 배려라고 하는 키워드가 섞여서 스토리텔링이 되면 그게 힘을 받는 거죠. 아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학생들이 제가 말씀하는 그 허접한 액티비티는 그냥 한 줄짜리 액티비티, 여기에 좀 요리를 해야 돼요. 말하자면 맛이 나도록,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되도록 그거를 확장하고, 예, 오래 하고 열정을 보이고 이래야 되는데 극히 그런 그 요소들이 없어요. 열정도 없고 연속성도 없고 확장성도 없고 배려도 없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결과도 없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상 경력인데 어떤 학생이 학교 수상을 10개 썼어요. 그거 다 허접합니다. 아이비리그 대학급의 1등급 tier, first tier에서는 교내상은 전혀 힘을 못 써요. 교내상밖에 없다. 그럼 떨어져요. 그게 레벨이 적어도 province 그리고 national, international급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제 그러니까 한국에서 어떻게 돼요? 어느 단체들이 무조건 대회 앞에 인터내셔널 붙여요. 속이지 마세요. 다 압니다. 지역에서 해놓고 거기다 인터내셔널 붙이는데 그거는 껍데기만 인터내셔널이지 컨텐츠 내용은 인터내셔널 아닌데 그렇게 사기치면 걸려요. 그러니까 사기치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역 로컬 대회는 로컬 대회답게 해야 되는데 어떤 업체들은 거기다 인터내셔널 붙여가지고 막 상 주더라고요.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학교에서의 수상 경력은 아무런 힘을 못 쓴다는 것을 꼭 아시고요. 인터내셔널, 예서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는 이건 메가톤급입니다. 원자톤급입니다. 그리고 내셔널, 국가급에서 받는, 그리고 state급에서 받는 것도 꽤 영향력이 있는데 카운티나 혹은 학교에서 받는 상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100개 써보세요. 다 소용없어요. 자, 오늘은 제가 허접한, 좀 저급한 표현인가요? 네. 미국 대학 입학사, 명문대 입학사정관들이 눈길을 전혀 주지 않는 액티비티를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1그룹 대학, 근데 이게 3그룹 대학은 먹혀요. 주립대학은 먹힌다는 얘기죠. 그러나 3그룹 대학은 먹히지만 1그룹 대학, 2그룹 상위권 대학들은 이런 액티비티 갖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대통령상 받았다고 자랑하지 마세요. 그거 허접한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9학년, 8학년 때부터 10학년 때는 전속력으로 달려야 되니까 액티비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하시고 궁금하시거나 이강렬 박사의 도움이 필요하시면 미래교육연구소로 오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